Digicut-Pro는 다품종 소량에 적합한 생산성 좋은 스티커 커팅기입니다. 스티커 커팅기를 활용해 네임 스티커, 팬시 스티커, 다꾸 스티커, 판촉물 스티커, 제품 스티커 등 다양한 크기의 스티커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간편하고 좋은 생산성으로 디자인업계, 소량 출력센터에서 인기가 많으며 기존 모델이 업그레이드되어 새롭게 리뉴얼되었습니다. 리뉴얼된 Digicut-Pro 스티커 커팅기는 용지를 잡아주는 롤러가 기존 5개에서 2개가 추가되어 용지 밀림이 줄어들었으며 커팅 속도도 빨라져 생산성과 안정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하단 트레이를 들어 올릴 수 있어 작업 과정에서 용지가 걸리는 일이 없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리뉴얼된 Digicut-Pro 스티커 커팅기는 일러스트 칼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도비 일러스트에 플러그인을 추가 설치해 인식 돔보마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커팅 레이어에 원하는 칼선을 그려준 후 칼선 데이터를 저장해 데이터를 전송시키면 커팅이 진행됩니다. 일러스트 칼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디자인 종사자라면 충분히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칼선 데이터를 넘겨주는 프로그램도 사용 방법이 쉬워 간편하게 스티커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동급지대에 약 150매의 스티커 용지를 적재할 수 있으며 작업 중 다른 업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생산성이 우수합니다. 돔보마크 인식, QR코드 인식 두 가지 방법이 있으며 CCD카메라로 마크를 인식하기 때문에 고해상도의 선명한 인쇄 장비로 스티커 도안을 인쇄해야 합니다. 온누리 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인쇄 시스템 설치뿐만 아니라 사용 교육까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티커 커팅기를 보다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스티커 관련 소모품을 공급받으실 수 있습니다.